여러분들 마음속에 화살표가 있다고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화살표는 어디에 누구를 향해 있습니까? 굉장히 저는 궁금해져서요. 제가 하나, 둘, 셋을 하면 여러분들 그 마음의 화살표를 여러분들의 밖으로 한번 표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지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의 화살표는 어디 있는지 하나, 둘, 셋. 아, 대부분 다 역시 영등포교회 성도님들은 뭐가 달라도 다르십니다. 네, 여러분들이 성전 안에 이렇게 있었을 때, 그리고 이렇게 예배를 드렸을 때 여러분들의 마음이 늘 하나님을 향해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늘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모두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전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의 화살표가 요동하지 아니하고 성전 밖으로 나가실 때도 그 마음의 화살표를 늘 하나님께로 고정하실 수 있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가 현실로 돌아가 보면은요, 이 마음의 화살표를 늘 하나님께로 향하기를 다짐하고 결심하고 또 그러기를 바라지만 실제로 또 저희들이 현실의 삶으로 돌아가면은 그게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인간의 마음 화살표가 어디로 향할 수밖에 없는지를 아주 심플한 문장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우리가 한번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처음에 봤을 때 버벅거렸습니다. 라틴어거든요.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Homo incurvatus in se라고 하는 짤막한 문장인데요. 뜻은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화면을 볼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안으로 굽어진 존재. 그러니까 죄인인 인간이 어떤 성향을 가지느냐에 대해서 루터가 해석한 것은 이것입니다. 마치 블랙홀이 모든 빛과 그리고 물체를 그리고 물리적인 여러 가지 것들을 끌어당기는 것처럼 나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전부 다 끌어당긴다는 거예요. 이 사람의 말도 행동도 생각도 마음도 항상 나라고 하는 것을 중심으로 뭉치고 표현될 수밖에 없는 나 자신으로 굽어진 존재가 인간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incurvatus라고 하는 사람은 나 중심의 사람인 것입니다. 먹을 때도 나 중심이고, 메뉴 정할 때도 나 중심이고, 옷 입을 때도 나 중심이고, 대화할 때도 나 중심이고, 심지어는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일면에는 무엇이 있냐면요, 하나님 내 기도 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사정 늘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늘 내 안으로 굽어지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 놓여있는 사람을 요새 속된 말로 기승전나, 네, 기승전결이 아닙니다. 항상 결론은 뭘까요? 나예요, 나. 항상 나예요. 대화할 때 보면은 이런 기승전나인 사람들을 종종 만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들이 독감에 걸려서 몇 주간을 고생을 했습니다. 겨우겨우 어떻게 모임에 나왔는데요. 모임 중에서 근황을 물어보다가 근황 토크가 된 거죠. 그래서 독감이 너무 심해서 몇 주를 고생을 했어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어떤 뜻일까요? 사실은 내가 그만큼 고생했으니까 대화 나누는 사람들한테 위로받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어느 누가 딱 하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 이번 감기 독하더라. 나도 3일 동안 많이 고생했어. 그러니까 대화에 위로받아야 될 나에서 이 대화의 중심이 그 3일 동안 이 독감을 하는 그 사람한테도 쏠랑하고 넘어가게 된 것이죠. 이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끈질기게 노력해서 승진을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좋은 소식을 상대방에게 얘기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그 사람한테 격려와 칭찬을 받고 싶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받은 거예요. 좋겠다. 나도 다음번에 승진할 수 있을까? 하면서 눈물이 막 그렁그렁 거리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나는 정작 위로와 격려를 받고 싶어서, 격려와 칭찬을 받고 싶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의 한마디 때문에 대화의 주제가 다 그쪽으로 쏠랑 쏟아지면서 나는 이제 받아야 될 사람에서 그렇게 위로를 전해야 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대화 한마디만 봐도 우리가 얼마나 대화를 나 중심으로 이끌어가고 싶은 마음속에 욕망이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 믿고 교회 다닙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뒤집어서 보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께 중심을 두기보다 자기중심적인 경우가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성장이라는 것은요, 이런 자기중심적인 삶에서 한꺼풀 한꺼풀 탈피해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이동해 나가는 것, 이것이 신앙의 성장이 아닐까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 중심적인 삶이란 무엇일까요? 두 가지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 중심적인 삶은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삶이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또한 이웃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신앙생활의 기둥 중에 하나인 이웃을 위한 삶으로 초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말씀의 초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35절인데요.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여러 도시와 마을로 돌아다니고 계십니다. 어려운 말로 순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돌아다니신 분이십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의 명성과 그리고 능력을 생각하면 저라면 그랬을 것 같습니다.
각 도시와 마을의 유력자들을 알아보는 겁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 유력자들의 자녀들이 질병에 걸려 있거나 출산을 못하는 거예요. 그럼 그냥 찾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능력으로 낫게 해주고 개선시켜주고 떵떵거리면서 그 마을에서 뭔가 대접을 받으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개역 한글을 보면은 모든 도시와 마을을 어떻게 번역하냐면요, 모든 도시와 촌. 자, 그러면은 시골이겠죠. 자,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도시도 가리지 않으셨고요, 시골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찾아간 사람들은 유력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자, 후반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두 번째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들을 사람이 있는 곳이 도시면 도시를 가셨던 것이고 촌이면 촌을 찾아가신 겁니다. 또 한 가지, 모든 병과 약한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곳이 도시라면 도시를 가신 것이고 그것이 촌이라면 촌을 가신 것이죠. 특별히 세 번째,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 그러니까 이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아니면 정말로 물리적인 회복, 어떤 질병이라든지 귀신에 들려서 노임을 받아야 될 사람이 있었을 것인데, 그렇게 약해진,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물리적으로 약해진 사람들을 예수님은 외면하시지 않았습니다. 도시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찾아가셨고 촌에 있으면 그런 사람을 찾아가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찾아가신 건 그저 마음이 쏠리고 이 사람에게 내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셨기에 그곳을 향하셨을 뿐입니다. 이탈리아에 보면은 베로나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저는 그곳을 한 번 이상 도 가본 적이 없지만 여러분들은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답다고 하더라고요. 이 도시에 대한 전설인데요, 몬테규 가문하고 캐퓰릿 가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이가 얼마나 안 좋은지 시종이 거리에서 만나면 결투를 벌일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가문의 위세가 워낙 크다 보니까 싸움 구경을 사람들이 하다가요, 시민들이 싸움에 동참하는 겁니다. 나는 몬테규가 말이 맞는 것 같아, 나는 캐퓰릿가 말이 맞는 것 같아 하면서 편들어서 도시 안에서 혈투가 벌어지고 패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심각했던지 베로나시 영주가 나서서 앞으로 싸우면 엄벌을 내리겠다고 공표할 정도로 이 두 가문의 사이가 너무도 안 좋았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캐퓰렛 가문이 무도회를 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도회에 몬테규 가문의 이 당주의 적장자가 몰래 분장을 하고 참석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무도회장을 돌아다니는 길에 너무도 아리따운 여인을 발견하게 되는데, 하필이면 아시겠죠? 캐퓰릿 가문 당주의 외동딸을 보고 반해버린 겁니다. 근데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여러분들 아시나요? 그 집의 담장, 그 당주 집의 담장을 넘어가서 저택에 숨어서 엉금엉금 기어 올라가서 사랑의 세레나데를 고백하고 결혼을 약속하는 이 놀라운 이 내용의 이야기의 주인공이요, 로미오 몬테규, 줄리엣 캐퓰릿. 속으셨죠? 실화가 아니었습니다. 네, 로미오와 줄리엣 이야기예요. 네, 로미오 몬테규, 줄리엣 캐퓰릿의 러브스토리, 로미오와 줄리엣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이거였습니다. 어떻게 그런 소설이긴 하지만 그런 용기가 났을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렇게 마음이 끌리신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들 배우자나 아니면 다른 누군가에게 이렇게 마음이 끌리신 적이 있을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무섭지도 않아요. 가문의 원수도 상관없어요. 그냥 내가 여기서 사랑하다 죽으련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몰래 숨어 들어간 것 아닐까요? 서로에게 마음이 쏠리고 끌리기 시작하면은 사람은 참으로 위대한 일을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마음이 쏠린 사람을 어느 누가 옆에서 제지하거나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사역도 이러한 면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권능이 있고 능력이 있으니까 누군가를 고쳐주셨다라는 차원이 아니라 그 마음이 동하여서 움직이시고 동하여서 도시를 가시고 동하여서 촌을 가시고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약한 자들을 고쳐주셨다는 거죠. 바로 그 36절에서 예수님 마음의 그 실체가 무엇인지를 증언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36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아멘. 네, 여기서 불쌍히 여기시니, 불쌍히 여기다. 헬라어로는요 좀 길어요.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합니다. 뭐 이런 단어가 다 있죠? 네, 근데 얼마나 중요한지 무려 복음서 네 종류 중에서 요한복음을 제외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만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한테 이 단어 쓴 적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이 단어를 붙여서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σπλαγχνίζομαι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실 거기 때문에 여기 본문에서는 불쌍히 여기다라고 되어 있지만 조금 더 우리가 이해하고 감을 잡을 수 있는 용어로 번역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애끓다. 두 번째는 애가 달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죠? 애간장이 녹다. 우리 마음이 애끓고 애가 달고 애간장이 녹다라는 거예요. 이게 σπλαγχνίζομαι입니다. 단순히 동정심을 가지다 정도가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무리를 발견하셨는데 그 사람을 보자마자 이 σπλαγχνίζομαι, 이 마음, 애가 달았던 겁니다. 너무 답답하고 안타까워서 속이 뒤집어질랑 말랑하는 그 애끓는 마음, 어찌 보면 오늘 1, 2부 예배 설교 때 나왔던 그 모성의 마음, 혹은 그것을 더 넘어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담고 있는 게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과연 이 무리의 상태가 어땠길래 이런 마음들이 끌어올라올 수밖에 없었을까요? 우리 36절 새번역의 말씀을 우리가 화면을 보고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들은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에 지쳐서 기운이 빠져 있었기 때문이다. 아멘. 네, 목자 없는 양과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면은요, 그 눈동자가 텅 비어 있고 공허하겠죠. 목적을 잃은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너무 고생하면서 지쳐서 기운이 빠져 있어요. 완전히 낙심하고 실족되어 있는 상태라는 것이겠죠. 놀랍게도요, 저는 처음 가는 곳을 잘 못 찾는 길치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어플은 티맵이에요. 티맵만 보면은 첫 번째 가는 곳도 안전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티맵이 없고 운전을 못했을 때는 그냥 도보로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목적지를 제대로 찾지 못하면 엄청 긴장하고 땀을 뻘뻘 흘리는데, 그렇게 헤매고 헤매다가 간판을 보면 그렇게 안심이 됩니다. 아, 제대로 내가 찾아왔구나. 근데 인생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요새 유명한 연예인 한 명의 별명이 있는데요. 참 이런 별명도 있어요. 태어난 김에 사는 남자 땡땡. 땡땡이 누군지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태어난 김에 살 수가 있기는 있겠죠. 적응하면서 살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 실제로 사람이라는 것은요, 의미와 목적을 상실하면은요, 그냥 살아가도 그 마음속에 방황이라고 하는 것은 가실 길이 없는 겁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거예요. 끌어줄 사람도 없고 의미와 목적도 모른 채 끊임없이 배회하고 방황하며 그냥 쳇바퀴처럼 돌다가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겠죠. 상처와 아픔과 방황에 지쳐버린 사람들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등불 같은 무엇인가, 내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아줄 누군가이겠지요. 아주 작은 희망만 비춘 것 같아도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희망이 누구셨냐면 예수님이셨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무리를 만나고자 하셨던 것은 그 무리를 만나서 그들로부터 무엇을 얻고자 함이 아니셨던 겁니다. 오히려 그 무리에게 마음이 쏠리고 그들이 잃어버렸던 이 의미와 인생의 목적을 이들이 다시 한번 끝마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이 현실적으로 겪고 있었던 많은 아픔과 상처 가운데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이러한 사람들을 보면 그저 마음이 끌려 도시와 촌을 가리지 않고 순회하셨던 것이 예수님이셨고 예수님의 마음이셨던 것이죠.
제가 아직 교회를 제대로 다니기 전에 있었던 일화입니다. 친구의 아버지께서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런데 노숙인들을 상대로 해서 목회를 하셨습니다. 서울역 광장에서 친구와 만나는 김에 목사님을 잠깐 도운 적이 있었습니다. 그냥 이제 의자 정도 날라주는 것이었고요. 수십 명의 이 노숙인들을 앉히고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셨습니다. 근데 설교할 시간이 3분 정도밖에 되지도 않았고, 사실 이 노숙인들의 눈빛을 보니까 그다지 목사님을 신경 쓰고 경청하는 분위기도 아니었습니다. 설교가 끝나고 나올 식사 한 끼에 온통 정신이 놓여 있었던 것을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 아버지 목사님의 눈빛을 제가 봤었는데요. 어떤 형언할 수 없는 안타까움 같은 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때 교회를 다니진 않았지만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떠한 감정인지 그때서야 조금이나마 맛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 인생을 배하면서 살다가 이제는 누군가의 도움이라도 그 한 줄기 소망이라도 붙잡고 이제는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방황을 멈춰야 되지 않을까? 내 연약함을 누가 들어주고 알아줄까? 라고 하소연, 그 마음속으로 하소연하고 탄식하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그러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나아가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 세상 속 약한 사람들에게 진정한 목자, 예수님을 믿는 목자들을 파송하시는 장면이 우리 마지막 9장 37절부터 10장 1절까지의 말씀일 텐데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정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기도 제목 한 가지를 주시는데요. 추수할 게 이렇게 많으니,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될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 이들을 바로 이들의 영혼을 추수할 수 있는 일꾼을 보내어 달라고 기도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바로 10장 1절로 넘어가면 어떻게 예수님께서 행동하시냐면 12 제자를 다 부르신 다음에 그들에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 다음에 모든 병과 약한 것을 이미 35절에서 고쳐주셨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도시와 촌을 순회하시면서 많은 약한 사람들에게 마음이 쏠려 그들을 보듬어 주셨던 것처럼 이제 이 역할을 제자들에게 맡기셨던 것이고, 사실 이 사명은 우리 모든 영등포교회 그리고 교인들의 사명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오늘 VIP를 작정했는데요. VIP는 Very Important Person의 약자인데요. 저는 이 단어를 이렇게 바꾸어 보면 어떨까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Very Impotent Person입니다. Powerless죠. 무력하다라는 뜻입니다. 무기력하다는 뜻이죠. 예수님이 만나봤던 무리가 바로 이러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세상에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의 질병으로 혹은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린 채 무력하게 살아가는 사람, VIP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 무력한 사람들, 목자 잃은 양과 같은 사람들을 영등포 구원선에 태우기 위해, 그를 구조하기 위해 저는 이 교회가 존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새생명 축제의 시작점에서 이 구원의 비밀을 주님의 긍휼의 마음을 품는 것부터 먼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이 VIP들, 약한 사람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무너지며 애타게 그 구원의 동잇줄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러한 마음을 품고 우리 새생명 축제, 우리 VIP 작정에도 동참하면서 먼저 마음을 품고 작정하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를 통해서 한 영혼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합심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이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양과 목자 없는 양처럼 방황했던 적이 있지 않으십니까? 상처받고 방황하며 살았던 나를 찾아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신 주님의 사랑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긍휼의 마음이 내 마음속에 다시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심정으로 가족과 이웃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여러분들의 각자의 우리 모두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저희들이 받았던 많은 사랑과 은혜를 돌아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상처받았을 때, 우리가 방황하였을 때, 우리가 삶의 목적과 의미를 잃어버렸을 때 주님께서 누군가를 우리를 통해서 보내주셔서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듣게 하여 주시고 믿게 하여 주셨습니다. 바로 그러한 놀라운 사랑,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도 그 마음이 끌려서 하나님 아버지 무리를 향해서 나아가 그들의 모든 눌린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복음과 또 모든 성경의 신실한 가르침으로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도 오늘 긍휼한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그러한 마음으로 가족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웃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작정한 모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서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특별히 제자들에게 허락하신 바와 같이 우리에게 모든 약한 것을 고칠 수 있는 성령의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영등포교회를 위해서 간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영등포교회가 약한 사람을 품고 이 연약해진 사람들에게 복음과 희망을 증거하는 성령의 권능과 역사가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약하고 기진한 사람을 VI로 품고 작정하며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하며 시작하면서 나아갑니다. 주여 구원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중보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영등포교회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육신적으로 무너진 이들이 있습니까? 이 약한 영혼의 약한 무리들을 외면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희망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진정한 목적과 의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때 성령의 권능과 역사가 충만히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약하고 기진한 사람들 우리가 VIP로 품고 작정합니다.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그들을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의 길로 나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그 VIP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사 그들의 구원의 동아줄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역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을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시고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생명전도 축제를 준비하며 우리 주변에 연약하고 무력한 사람들을 돌아보며 VIP로 품고 돌보고 사랑하며 기도할 때 이 영등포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와 열매가 풍성히 맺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